아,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를까? 진짜 최악이야. 오늘은 망했어. 그냥 내일부터 다시 제대로 하고 오늘은 그냥 유튜브만 계속 봐야지. 이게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게으르지만 갓생러가 되고 싶은 lazyglow. 오늘은 우리가 갓생 잘 살다가도 한번 삐끗하면 왜 완전히 무너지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해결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본 적 있나요? 이제 갓생 살아보겠어 하고 운동을 꾸준히 잘 하다가 딱 하루 너무 피곤해서 운동을 빼먹었어요. 그 다음 날도 오늘은 쉬고 다음에 해야지. 이렇게 또 하루 미루다 보면 점점 흐름을 잃고 결국 운동 습관이 무너져 버리는 경험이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이렇게 흔하게 일어날까요? 이유 첫 번째, 습관에도 관성이 있다. 여러분, 관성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죠? 움직이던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 하고 멈춰있던 물체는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하는 성질을 말하는데요. 이 법칙은 우리 행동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좋은 습관을 유지하고 있을 때는 계속해서 그 흐름을 이어가기 쉽지만 한번 흐름이 깨지면 다시 시작하는 게 점점 어려워지죠. 특히 그 습관이 우리 몸에 완전히 자리 잡지 않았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열심히 하다가 운동을 한 번 쉬기 시작했을 때 내 몸은 현재 상태, 즉 이제껏 익숙한 운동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변화하지 않으려는 성질이 생기게 되고 이 관성이 결국 다시 운동을 시작하는 걸 어렵게 만들게 되는 거죠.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다가 어느 날 한 번 라면을 먹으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오늘 망했으니까 일단 먹고 내일부터 다시 건강하게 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다음 날이 되면 이미 편하고 자극적인 맛을 찾는 몸으로 돌아가려는 흐름이 생겨서 그 다음 날도 이번이 마지막이야 하면서 계속해서 건강한 식습관을 깨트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유 두 번째, What the hell effect. 여러분, 에라 모르겠다. 일명 What the hell effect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효과는 심리학에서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자기통제 실패를 설명하는 개념인데요. 사람이 작은 실수를 했을 때 그 실수를 정당화하면서 더 큰 실패로 이어지는 패턴을 보이는 현상을 의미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 다이어트 중인데 밤에 야식을 먹어버렸어요. 그러면 어차피 망했으니까 오늘은 그냥 먹자 하면서 더 많이 먹게 되고 결국 다이어트를 포기하게 되는 경우, 정말 흔한 경우죠. 다른 예를 들자면 이번엔 돈 좀 모아보자 하고 열심히 잘 절약하다가 백화점에서 예쁜 가방을 보고 충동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아, 이번 달은 망했으니까 그냥 더 질러버리자 라면서 옷도 사고 화장품도 사고 소비가 폭주하는 경우도 있겠죠.
네, 제 실화입니다. 이렇게 작은 실수 하나가 점점 더 큰 실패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 다른 이유는 자아고갈 때문인데요. 이 이론은 로이 바우마이스터 교수가 제안한 개념으로 우리의 의지력은 한정되어 있어서 자기 통제를 필요로 하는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결국 의지력을 발휘하기 어려운 상태가 된다는 거죠. 작은 실수가 큰 실패로 이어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예를 들어 미라클 모닝을 시작하려고 결심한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미라클 모닝이 뭘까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이나 독서, 명상 등 여러 가지 긍정적인 습관을 만들고자 하는 거죠. 문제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행동을 의지력을 쥐어짜내서 하다 보면 언젠가는 이 의지력이 고갈된다는 거예요. 결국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도 점점 미라클 모닝을 지속할 의지가 다 떨어지고 어느 순간 다시 늦잠을 자면 그동안 팽팽히 당겨왔던 줄이 끊어지는 것처럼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그렇다면 이 악순환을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 스스로를 용서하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스스로를 용서하는 것입니다. 다음번에는 더 잘하면 된다고 자신을 격려하는 것이 원하는 변화를 만들어내는데 훨씬 효과적이고 심리학적으로 자기 효능감을 높인다고 해요. 반면 자기 비난을 심하게 하면 아, 난 역시 안 돼 라는 생각이 강화돼서 다시 시도할 의지를 잃게 됩니다. 즉, 다음번에 더 잘하자 라고 자신을 격려하는 것이 그냥 정신승리가 아니라 실제로 행동 변화에 훨씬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낭비했을 경우 가질 마음가짐은 아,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를까? 진짜 최악이야. 오늘은 망했어. 그냥 내일부터 다시 제대로 하고 오늘은 그냥 유튜브만 계속 봐야지. 이게 아니고요. 오늘은 집중이 안 됐네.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라고 자기를 용서하고 지금부터 삼십 분이라도 공부해보자. 완벽하지 않아도 조금씩 하면 좋아질 거야. 하면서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고 다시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의지력 회복을 위한 휴식 가지기. 휴식은 고갈된 자기 통제력을 회복하고 강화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앞서 얘기했듯이 우리의 의지력이 한정된 자원이기 때문이에요. 하루 종일 자기 통제를 요구하는 일들을 하다 보면 정신적 에너지가 소진되어서 이후의 의사결정과 행동 통제가 어려워지는데요. 휴식은 이러한 고갈 상태를 완화하고 재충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잘 휴식할 수 있을까 실질적인 방안을 생각해 볼까요? 짧은 휴식 주기 활용하기. 작업이나 행동 중간중간 짧은 휴식을 취해 자기 통제력의 소진을 방지합니다. 우리 학창시절을 생각해봐도 수업 시간 후에 꼭 쉬는 시간을 가져서 다음 수업을 들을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처럼 짧은 휴식은 정신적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의사결정 최소화. 불필요한 선택을 줄여 의지력 소모를 방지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옷을 고르는 의사결정에 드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같은 옷을 입었던 것은 정말 유명한 사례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충분한 수면 취하기. 최소 일곱 시간 이상의 수면을 취해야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에너지가 충전되어서 의지력을 소모하는 행동을 지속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환경을 바꾸기. 우리의 의지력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환경을 바꾸는 게 의지력에 대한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환경이 우리 행동을 더 쉽게 유도하도록 변화시켜 계속해서 의지력을 써야 할 일을 줄여나가는 거죠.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면 집에 과자나 빵 같은 고칼로리 간식거리를 없애고 대신 건강한 식재료로 냉장고를 채우는 거예요. 아침에 운동을 하고 싶다면 운동복을 침대 옆에 준비해 놓고 잠을 잘 자고 싶다면 핸드폰을 멀리 두어서 밤에 쓸데없이 핸드폰을 하다가 늦게 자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렇게 환경을 바꾸면 원하는 행동 변화를 자연스럽게 이끌어낼 수 있어요. 네 번째, 유연한 규칙 만들기. 지나치게 엄격한 규칙을 세우면 심리적 부담이 커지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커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일상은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고정된 규칙을 지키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생기죠. 이럴 때 한번 실패하면 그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커져서 큰 좌절감을 느끼고 결국 모든 계획이 무너질 수 있어요. 반면 유연한 규칙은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매일 한 시간 운동해야 해 같은 고정된 목표보다는 일주일에 세 번 운동하기처럼 유연한 규칙을 만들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 작은 성공을 기록하기. 작은 성공을 기록하는 것은 우리가 실제로 목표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줘요. 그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한번 실패했을 때도 그동안 이룬 성과를 돌아보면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죠. 실패는 그저 과정의 일부일 뿐이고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가고 있다는 걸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운동을 시작했다면 매일 운동 시간을 기록하거나 몇 세트씩 했는지 적어두는 거예요. 만약 운동을 못했다고 해서 좌절하지 않고 지난주에 잘 했으니까 오늘도 잘 해보자 라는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성공들이 쌓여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한번 삐끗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작은 실패를 크게 만들지 않고 다시 흐름을 되찾는 방법을 알고 실천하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하는 방법을 활용해서 한번 망했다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 함께 좋은 습관을 유지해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